자기가 꾸부려.
예, 스스로 구부리죠? 뇌질환이라든가 디스크, 척추질환은 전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앉아서 지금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게 뒷다리만 쓰면 돼요. 이렇게 나은 거예요. 아, 이거 오늘 먹고 이제 안 오겠는데 이거 한 번 더 와야 되는가? 예, 지금 이렇게 끌긴 끌어요. 근데 플랭크 스쿼트만 도와주면 이제 딛는 게 더 많아지겠죠?
금요일 날 딱 주저앉아서 못 일어나더라고요.
구토 유발할 때 이게 힘을 주고
이게 힘을 많이 줘서 뇌혈관이 터진 것 같다.
뇌혈관 터지고 사람도 보름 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좀 이상했는데 눈 동공 찍는데 한쪽이랑 사이즈가 다르다고 그걸 보여주시면서 침 치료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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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군데에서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뇌출혈 가능성을 의심받았다.
네.
그리고 또 한 군데에서는 척추 기형을 진단받았다. 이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뇌출혈이 맞다면 상식적으로 보름 동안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비 증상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얘는 강직성 마비가 없어요. 그러니까 뇌출혈 아닙니다.
네.
안 그래도 동영상 보고 그 지금 선생님 말씀이 더 타당한 것 같아서 얘는 뇌출혈이 있으면 사람도 움직이지 못하는데.
네. <laughs> 그러니까요. 디스크라든가 뭐 척추 기형은 최종적으로 뒷다리 무릎 구부림으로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그림 하나 하면 되는 걸 가지고 무슨 MRI 찍으라고 그러고 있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소꿉놀이를 너무 세게 하더라고요. 네.
화식을 하면서 좀 다양한 음식을 먹긴 했어요.
예. 예, 그 다양한 음식을 먹으면서 이렇게 됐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아프니까 허리를 들어버리는 거예요. 뒷다리 힘을 풀어버립니다. 보리 같은 경우는 또 척추에 또 기형처럼 골절 흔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몰아붙이기 쉬운 거예요. 만약 그 척추 기형이 만약 문제였다면 어렸을 때부터 걸었다는 말을 못 해야 되는 거예요. 척추신경이 문제를 유발했다면 여기 통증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여기 제가 더 세게 누르는데 왜 통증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척추 기형이 후지마비, 사지마비를 유발하지 않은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세게 누르는 거예요. 자, 고관절도 통증. 여기는 아파하죠? 여기, 예, 고관절. 뇌질환이 맞다면 이 목이라든가 척추 라인을 눌렀을 때 이런 비명 지르는 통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꼬리 옆에 고관절을 누르니까 지금 비명을 지릅니다. 원래 흙을 밟고 살아야 되는 동물이 딱딱한 바닥에서 걷다 보면 고관절의 통증이 바뀝니다. 배도, 제가 배를 누르고 있죠?
네.
복부에 지금 강한 풍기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고관절이 아픕니다. 걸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마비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게 만약 진짜 척추 신경, 뇌 신경 문제라면 뒷다리 무릎이 이렇게 쉽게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져야 돼요. UMN 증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 예, 여기도 아프다, 여기도.
어머, 그래요?
여기도. 어깨 쭉쭉도 아프죠? 가슴줄 혹시 하셨어요?
네, 하네스.
예, 하네스 같은 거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되어 있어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걷는 데는.
네, 그건
제 입장에서는 건강한 강아지예요. 요가 매트에서 이렇게 딱 세워놓는 거예요.
서 있기만 해도 이 근육이 빠진다 안 빠진다 얘네들은 안 빠져요. 세워만 놓는 거예요. 이게 운동 끝입니다. 꽤 오래 쓰네요.
잘한다.
힘다, 힘다.
<laughs>
금방 낫겠죠? 아유, 얘 또 내 입장에선 얘 돈 안 되는 환자네. 에이, 쩐 안 되는 환자네. 없어요. 조금 불편한 거 있는데 그닥 통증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다 누르는데 없어요. 자, 제가 세게 누르고 있죠? 이게 복부 통증 다 어디 갔어요?
응?
예, 그때는 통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약 먹으면서 통증이 벌써 이게 씻겨져 나간 거예요. 일주일 열흘 만에. 여긴 있어. 여긴 있죠? 아직 겨드랑이 통증 더, 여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네. 아,
여기 손만 대도 그잖아요. 이제 성질은 그때보다 더 많이 내네요.
그러네요.
성질을 많이 낸다는 건 그만큼 기운이 생긴 거 아닐까요? 아, 얘가 지금 좀 몸이 나아지니까, 그러니까 풀린 데랑 안 풀린 데가 공존하다 보니까 깽깽깽 거리는 거예요. 왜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앞으로 한 번, 두 번이면 거의 끝날 것 같은데? 야, 한 두세 번 더 와라? 이거 이번 약 찍고 그냥 끝날 거야? 아니야. 야, 좀 더 와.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아저씨가 원래 좀 이렇게 깐족거려. 미안해.
얘도 그래요.
그래? 아빠랑 너랑 아저씨랑 같은 과구나.
네.
통하는구나. 자, 하이파이브.
네.
나 이런 사람 좋아해. 자, 눌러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진짜. 이제 건들지 말래네.
어,
이제 지 몸을 건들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아,
성격이 되게 많이 이제 올라오네?
예, 예, 짖기도 잘 짖고, 예, 네, 맞아요.
찍고 되게 활발해졌죠?
밥 사료통만 열면 막 귀여워요.
와, 예.
그 앞발로, 예.
달라고? 엄청 건강해졌죠? 오케이, 좋아요. 아, 여기 통증이 여기 아직 있구나, 여기.
아,
여기도 제가 약을 더 이제 가감을 해드릴 거예요.
아, 네.
그럼 이게 풀리면 통증이 나가면 걷는 게 더 좋아지겠죠?
어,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복부 볼게요.
걔는 괜찮아.
배는 좀 부드러워졌죠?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배는. 인정하시죠?
네,
배는 거의, 이게 거의 다 나갔네?
네.
이게 근육 생기게 도와줘야 돼요. 지금 류중풍 풀린 거라든가 나머지에 비해서 이 허벅지 근육은 없어요.
너무 없어요. 네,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플랭크 스쿼트로 실내에서 많이 도와주고 조금 좋아지고 걸으려고 삐뚤삐뚤 걸으면 잔디밭, 모래밭 무조건 데리고 나가세요.
음,
하루에 1, 20분씩 수시로.
제가 주가지요? 자기 꾸부려.
예, 스스로 꾸부리죠? 뇌질환이라든가 디스크, 척추질환은 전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앉아서 지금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게 뒷다리만 쓰면 돼요. 이렇게 나은 거예요. 아, 이거 오늘 먹고 이제 안 오겠는데 이거 한 번 더 와야 되는다. 예, 지금 이렇게 끌긴 끌어요. 근데 플랭크 스쿼트만 도와주면 이제 딛는 게 더 많아지겠죠?
처음 알았거든요. 이렇게 한방병원 자체도 그렇고.
저는 한의학이 가짜 허구이다를 밝혀보기 위해서 시작한 거예요. 이걸로 먹고 살려고 한 게 아니라 한의사들은 한방 무당이다라는 걸 확인해 보려고 그 사람들 공격하려고 시작한 거지 이걸로 이렇게 고쳐드릴 생각도 없었고요. 밥 먹고 살 생각이 일도 없었어요.
돈 벌 생각 없으시면 저렴하게 해주셔도 되겠는데.
어?
아니,
가! 가!
어서 치료해주세요.
<laughs> 아, 이제, 이 사람이 진짜, 나랑 같이, 이게 이런다니까? 여기 양반들이 당황스럽게 하네? 그러니까 나랑 몇 번 만나잖아, 이제. 그러면 나랑 같이 농담해, 이제. 이제 낫는 건 알았어.
너무 빨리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벌써 알았어. 그러니까는 나랑 같이 한 두 번, 세 번 만나잖아요. 같이 농담해, 같이 웃기고 있어. 아이, 미쳐버리겠네.
뭐 농담하고 그러시는 거 보고 우스개,
어, 어.
아이고.
재밌게 풀어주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왜냐면 보호자분들이 저희 병원 올 때까지 근심 걱정이 대단히 많아가지고 오시더라고요. 이거를 5개월 됐다, 어리다, MRI를 찍어야 된다, 또 돈도 돈이고, 얘도 아프고, 병간호야지, 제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돈도 몇 천만 원 들어가는 게 기본이더라고요. 2, 3천만 원씩 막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그러죠. 제 치료 받고 난 다음에 이 비용 들여서 난 다음에 재발도 거의 안 한다고 입찬소리 하죠.